여기까지 고생 많으십니다.
자,
수고하십니다.
야, 고생했다 다들.
진짜 고생했다.
다들 수고했습니다.
고생했어. 아, 정말 그 시즌2가 끝나고 한 2, 3년의 시간이 지나고서 저희가 정말 형제처럼 지내는 모습을 진짜 보여주고 싶었거든요. 그런 마음이 설레서 그렇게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3개월이라는 시간이 후딱 지나갔네요.
그렇죠.
이 3개월이라는 시간을 몰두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것은 우리가 무대에서 진심으로 행하는 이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된다면은 저희는 그 힘 하나로 더 열심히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올스타전 덕분에 우리 약간 잃어버렸던 동생들 되찾은 느낌이고,
친구들과 노래하던 그런 설렘과 떨림이 그리웠었는데 이번에 정말 다시 한번 더 뜨겁게 만들어주시고 앞으로 음악하면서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에너지를 받은 게 아닌가. 저희가 스스로 노래하면서도 힐링 받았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
팬텀싱어 3가 끝났을 때는 올스타전을 할지는 솔직히 몰랐거든요.
몰랐지.
근데 그때는 뭐 아 끝이구나 이런 생각도 한 적은 없는데 오늘은 뭔가 약간 진짜 이제 진짜 마지막인 것 같은 느낌, 끝났다기보다는 약간 진짜 그런 느낌이라서 좀 시원하기도 하고 좀 섭섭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진짜 빨리 끝났어 올스타전. 어때요? 근데 사실 뭐 팬텀 3부터 달려왔잖아. 갈라 콘서트 하고 올스타전 하고 쉼없이 달려왔는데 근데 올스타전만 유독 엄청 짧은 느낌이 들어. 왜 그러지?
근데 우리 진짜 이번에 정말 시도도 많이 하고 도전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노래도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하려고 했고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선배님들 보면서 배우기도 하고.
저는 느끼기에는 뭔가 이때까지 우리가 앨범 작업도 같이 해봤고 투어도 해봤고 한 사이클이 끝나면 항상 어느 정도 성장한 저희 모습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양의 성장이 있었죠, 이번에. 저희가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뭐 아이돌 노래나 여기였으니까 그런 시도가 가능했고, 아, 이제 앞으로 이쪽으로도 해볼까? 이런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긴 건 맞습니다.
3 끝나고 나서 저희끼리 뭘 이렇게 방향성을 찾는데 좀 힘들더라고요. 이게 그러니까 힘들다는 걸 알게 됐을 때 또 올스타전의 소식을 듣고 저희가 좀 해보고 싶었던 좀 실험적인 디스코 했었고 재즈, 트로트하고 뮤지컬 그러니까 어디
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했네.
하고 싶은 거 다 해서 다 이룬 것 같았어요.
다 이루었다.
진짜 이번 올스타전 통해서 더 팀의 소중함도 느끼게 됐고.
맞습니다.
예전부터 그런 말을 하긴 했었어요. 네 명이서 모이면 무서울 게 없겠다 그런 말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또 한 번 다시 그런 걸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어떻게든 해내더라고요. 뭐가 되든.
이제는 떨어질 수 없는 네 명이 된 것 같아요, 정말.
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그리고 불씨, 열정을 준 것 같아요. 저에게 이 3개월이.
이걸 통해서 다시 이제 우리가 도약을 했고 우리 안에 어떤 그런 단단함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예, 상황이 어떻게 되든 간에 계속 저희는 끝까지 이제 출발을 할 거고요. 저희 열심히 계속 걸어볼 테니까 예, 그 행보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.
마치 5년 전에 그때 그 순간이 좀 떠오릅니다. 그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됐던 그 순간 있잖아요. 되게 섭섭하고 되게 지금 많은 만감이 교차하는데요.
마지막까지 저희가 팀 색깔을 최대한 잃지 않으면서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래도 흉스프레소를 응원해 주셨던 그 팬분들이 계셨기 때문이지 않나.
끝까지 이 여정을 함께 잘 헤쳐나가서 너무 멤버분들 자랑스럽고 너무 아무튼 감사합니다.